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신사고 수학일 로그 중단원 마무리 표준문제 오 번에서 구 번까지 함께 풀어봅시다. 문제 오 번, 어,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에 어, 로그의 정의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어, 자, 로그의 정의 음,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a가 영보다 크고, 즉 밑이 영보다 크고 이 밑이 일이 아닐 때죠. 그죠? 어, 이거일 때. 그러면은 n, 어, 진수는 영보다 크다 이겁니다. 자, 이거일 때 로그가 다음과 같이 정의됩니다. 자, ax 제곱이 n이면은 이게 필요 충분 조건으로 x는 어, 로그 a의 n 이렇게 정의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에 의하면은, 그죠? 이 로그 x 마이너스 일에 삼 마이너스 x 이러면은, 자, 이것이 정의되기 위해서 밑, 그죠? x 마이너스 일이 일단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서 x 마이너스 일은 음, 무엇이 아니다? 그렇죠. 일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진수 삼 마이너스 x, 어, 이것이 뭐보다 커야 된다? 그렇죠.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어, x가, 그렇죠, 일보다 크다는 얘기죠. 그 다음 x 마이너스 일이 음, x, 일이 아니다는 얘기는 x는 무엇이 아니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가 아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x 마이너스, 어, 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음, x는 어, 누구보다 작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삼보다 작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찾아야 되겠죠. 즉, 어, 요거를 일, 어, 요걸 이, 이, 삼이라고 했을 때 일과 이와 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영역을 얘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x는 일단 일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일보다 x는 크고요. 이보다 작아야 돼요. 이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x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는 어떻게 된다? 작아야 된다. 그리고 또 한 범위는 무엇이 돼요? 이는 아니지만 이보다 커도 되겠죠. x는. 그러면서 삼보다 작으시면 됩니다. 이 번도 함께 풀어봅시다. 밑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x 플러스 이는 일이 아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진수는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첫 번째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x가 그렇죠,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결과가 나오고요. x 플러스 이가 일이 아니다는 얘기는 음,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는 얘기죠. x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얘가 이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얘는 한번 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보세요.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게 되겠죠. 인수분해 하시면은 아, x 음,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습니다. 즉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습니까? 그렇죠. 삼보다는 어, 작다 이렇게 돼요. 이 세 개의 공통 부분이 어디니? 이런 얘기입니다. 이 세 개의 공통 범위가 어디냐? 자, 수직선상에 우리 한번 나타내 봅시다. 먼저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단 삼보다 크다부터, 어, 작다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어, 삼보다 어, 작다. 자, 이 범위가 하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어, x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 그랬어요. 그죠? x는 어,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고요. x는 마이너스 일은 아니다 그랬어요. 어, 얘는 아니라고 했어요. 자, 그럼 공통 범위는 뭐예요? 자, 이 부분이 공통 범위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 답은 무엇이 되느냐 하면은 음, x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무엇보다 작다? 그렇죠. 삼보다 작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구한 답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보시면은, 자, 오 번의 일 번은 로그 x 마이너스 일에 삼 마이너스 x가 만족하기 위해서는 x 범위가 어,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아야 됩니다. 아, 그리고 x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도 만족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로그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문제 육 번 보겠습니다. 로그 사에 음, 로그 삼에 아, 로그 이의 x, 이거는 영일 때의 x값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이런 문제풀이는요, 우리가 뭐 소괄호부터 풀고 그다음 중괄호 풀고 이렇게 푸는 것이 아니고, 이 로그는 아, 로그 사에, 즉 이 로그 밑이 사인 진수가 누구냐 하면은 바로 어, 밑줄 친 부분이 진수가 아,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로그 사의 일일 때의 영이잖아요. 그죠? 즉 진수 어, 로그 삼에 음, 로그 이의 x. 자, 얘가 사의 영 제곱해서 음, 얘가 일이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로그 삼의 로그 이의 x에서 진수는 누구예요? 로그 이의 x가 됩니다. 아, 그래서 얘는 로그 이의 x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삼의 일 제곱해서 얘가 삼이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다시 로그 이의 x의 삼이면은 이때 진수 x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진수 x는 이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팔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족하는 답 어, x 값은 팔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칠 번 다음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일, 이, 삼 번 보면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일 번부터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걸 한번 풀어볼까요? 아, 로그 이 루트 이 앞에 오가 곱해져 있어. 그럼 오를 이 진수의 지수로 우리가 올릴 수가 있겠죠. 정리해 보시면 이렇게 정리됩니다. 로그 이에 루트 오, 어, 잘못 썼네요. 루트 루트 이의 다섯 제곱이 되겠죠. 어, 플러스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로그 이의 루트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로그 이의 밑이 다 이잖아요. 그죠? 계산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 그죠? 자, 먼저 루트 이의 다섯 제곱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렇죠? 사 루트 이죠. 그죠? 사 루트 이를 의미하죠. 루트 이의 어, 제곱, 루트 이의 제곱, 루트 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 이는 사, 사 루트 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플러스니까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어, 무엇을? 어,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은 어, 무엇을 의미하죠? 그죠? 루트 삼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나누었어요. 이 말은 어, 진짜 뺐어요. 이 말은 뭐예요? 얘를 나누란 얘기입니다. 그 말은 나누란 얘기는 역수로 곱하란 얘기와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로그 이에 음, 앞에 거 먼저 계산해 보시면 얘는 사 루트 육이 되겠죠. 그래서 루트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일이니까 약분해 주시면은 어, 로그 이의 사가 됩니다. 근데 사라는 것은 이의 제곱이죠. 따라서 어, 답은 무엇이 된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보시면은, 자, 이것은 이렇게 어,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로그 먼저 구분의 팔, 그죠? 구분의 팔 마이너스 어, 로그 이 삼분의 일의 제곱이죠. 그럼 구분의 일이죠. 그죠? 구분의 일, 음, 그 다음에 플러스 어, 로그 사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상용 로그이니까 밑이 다 같습니다. 그래서 로그 진수 보세요. 구분의 팔. 자, 빼니까 나누기 구분의 일이에요. 그럼 곱으로 고치면 역수 취하면 되겠죠. 그래서 구가 돼요. 그 다음에 곱하기 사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약분 약분 되고요. 얘도 약분해서 이가 돼요. 아, 얘는 로그 십을 얘기하죠.
자, 상용 로그에서 로그 십은 얼마라 그랬죠? 그렇죠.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자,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자, 로그 이의 칠 곱하기 로그 삼의 사 곱하기 로그 칠의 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밑이 다 이, 삼, 칠 다 다르죠. 이럴 때는 밑변환을 이용해서 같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우리 가장 쉬운 것이 뭐라 그랬어요? 상용 로그 밑을 십으로 하는데 아, 생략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밑변환 공식 써보겠습니다. 자, 로그 이분의 로그 칠 이렇게 곱하기 로그 삼분의 로그 사. 자, 얘네들은 지금 밑변환 공식 쓰고 있습니다. 곱하기 로그 칠분의 로그 삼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어, 근데 약분, 약분되고 있죠. 그죠? 약분, 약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로그 이분의 로그 사가 되겠죠. 그죠? 얘는 로그 이분의 로그 사는 로그 이의 제곱이죠. 그죠? 즉 얘는 로그 이 분의 이 로그 이죠. 그래서 약분하면 답이 얼마가 나온다? 그렇죠. 이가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팔 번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이 로그 삼의 a, 로그 삼의 b 일 때에 어, 에이비의 값을 어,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써라 그랬어요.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 에이비죠. 그죠? 자, 이 에이비를 구하려면은 이 앞에 있는 이 두 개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둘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더해주면은, 그죠? 이렇게 표현돼요. 자, 로그 어, 삼의 a 더하기 아, 로그 어, 삼의 b 이렇게 둘을 더해주면은 밑이 같고 이렇게 로그가 플러스이면 어떻게 표현한다 그랬어요? 진수끼리 곱해준다 그랬죠. 그래서 이 에이비라는 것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보면은 이 로그 삼 에이와 로그 삼 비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 앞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 그랬어요. 음, 두 근의 합은 이 뜻이죠. 그죠? 두 근의 합은 음, 일차항의 계수의 부호 바꾼 것이다. 즉 삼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이 에이비는 밑이 삼이니까 삼의 세제곱이 되겠죠. 삼의 세제곱 얼마? 이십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바로 어, 에이비 값이 이십칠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구 번 일이 아닌 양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여 A 로그 B의 C는 어, 거듭제곱이죠. 어, C의 로그 B의 A 거듭제곱 이게 같음을 한번 보여라 이런 얘기입니다.
어, 이 사실은 우리 한번 음, 비교 한번 해보시면은 요 지수가, 그죠? 지수가 로그로 되어 있을 때는 이런 얘기죠. 로그로 되어 있을 때는 이 진수와 이게 그 밑, 이거 좀 밑이죠. 그죠? 얘를 서로 바꿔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요런 얘기입니다. 그 지수의 진수, 그죠? 지수의 진수와 이 어, A, A가 밑이잖아요. 여기서는. 음, 얘를 서로 바꾸어도 관계없다. 어, 왜 그럴까요? 한번 증명해 보시면은요. 우리 자 x를 무엇이라고 놓는가 하면은 a 로그 어, b, c, b의 c 거듭제곱이라고 이렇게 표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럴 때에 우리가 양변의 밑이 b인, 밑이 b인 로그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에이비씨가 일이 아닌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음, 밑으로 써도 됩니다. 그래서 로그 b의 x 이렇게 표현해 보자는 얘기예요. 자, 로그 어, 밑을 b로 하고요. 얘는 진수가 a 로, a의 b 로그 b의 c 거듭제곱 이렇게 표현하자는 얘기죠. 진수의 지수이니까 얘는 앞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 로그 b의 c 곱하기 하기를 로그 b의 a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우리 곱셈의 교환 법칙에 의해서 어, 로그 b의 a 곱하기 로그 b의 c 이렇게 한번 정리하고요. 자, 다시 이렇게 곱해졌을 때 이 앞에 놈은 뒤에 있는 진수의 지수로 올라갈 수 있죠. 다시. 그래서 로그 b의 c에 요 c의 지수로 누가 오는가 하면은 로그 b의 a 얘를 한번 올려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올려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여기 보면은 어, 로그 bx죠. 얘는 로그 b의 c 로그 b의 a입니다. 즉 어, 무슨 말이냐면은 x라는 것이 뭐라고 얘기가 되겠어요. 그죠? C의 로그 b의 a 거듭제곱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어, 이거라는 것은 음, 따라서 원래 x를 무엇으로 나왔어요? 그렇죠. 밑이 a고요. 지수가 로그 음, b의 c였습니다. 그죠? 이것과 그 다음에 c 로그 b의 어, a. 자, 이것은 서로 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증명 모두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 풀어보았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